4일 동안 이만큼 모인 거예요?
이게 다 받지 못했지만 일단은 멈춰버렸어요, 누수가.
4일 동안 요만큼. 아이고야.
아, 제가 너무 답답해서요. <laughs> 예, 여기 전주고요.
예.
제가 17년 5월에 집을 샀는데 원룸을 샀어요.
예.
18년 3월에 4층 주인 세대에서 그 바닥 대리석으로, 현관문 앞 대리석으로 이제 물이 쭉 대리석이 변하잖아요, 색깔이. 근데 결로가 그 계단을 탈 수 있나요? 물이?
결로가 뭐 어마어마하게 심하면은 가능한데요. 결로는 예, 곰팡이가 먼저 생기죠.
곰팡이는 안 생겼어.
그러면 누수 같은데요.
근데 수도 계량기는 괜찮아요. 보일러도 괜찮아요.
응. 예, 지금 전주로 누수 탐지를 하러 가다가 잠깐 휴게소에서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예. 이 현장은 이게 3년 동안 누수를 못 잡았다고, 예, 그렇게 연락을 받았고요. 3년 동안 도대체 무슨 우여곡절이 있었는지, 3년 동안 무슨 고생을 했는지 저희가 그 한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누수를 이번에도 완벽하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쏟아지겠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잠깐만요. 설명. 여기서 뚝뚝 떨어져서 받쳐놨는데 물이 이만큼밖에 안 됐어요. 이게 24일 오전 6시부터 받친 거거든요. 누수가 아예 없어.
24일? 오늘이 며칠이지?
근데 28일이에요.
28. 그럼 4일 동안 이만큼 모인 거예요?
이게 다 받지 못했지만 일단은 멈춰버렸어요, 누수가.
4일 동안 요만큼. 아이고야.
그래서 지금 누수가 여기가 이렇게 흐른 자국이 있잖아요. 지금 멈췄는데 이렇게 보시면 쭉 해서 여기까지 쭉 해서 이렇게 대리석.
예.
여기가 차갑다고 여기가 별로라는 거예요. 이 바깥에가.
이 벽이 차갑다고?
지금 오늘 날이 더워서
여기 그럼 저기 추운 날 여기 물기가 맺히고 그래요?
여쭤보세요.
사모님, 여기 추운 날 물기 맺혀요, 벽에?
아니요.
물기 안 생겨요?
네네.
여기 창문에서 물기 흘러내리나요 혹시?
아니요. 한 번도 그런 적은 없었어요. 좀 불편한 게 없어서.
전에 그 검사, 누수 검사 하신 분은 뭐라 그래요?
별로라고.
별로라고만 해요?
네. 그리고 여기 위에 화장실도 방수했고 여기도 했고 여기 안에도 화장실 있는데 방수했어요.
1.79, 1.8, 1.90. 일단 좀 기다려보자고. 깨진 것 같은데 여기서?
갈라진 것 같아. 부속이 아니잖아.
혹시 수도는 언제 나오나요?
잠깐만요. 아, 1시간 정도 걸려요.
1시간, 2시간 정도요?
여기 잠깐만. 여기 뭐가 이상하잖아.
그치. 이게 하려면 동그라야 되는데.
이거 소켓도 아니고 여기 찌그러졌네 여기.
어,
그지? 뭐가 찌그러진 거지? 잠깐만. 이게 뭐지? 소켓도 아니고? 아, 여기 눌렸나 보네. 그지? 요 자리. 어?
음, 음.
눌린 것 같아. 앞뒤로. 거기다 놔봐.
이거 대리석 시공하는 사람이 깼나 보네, 찍었나 보네. 와서 보세요, 사모님. 여기.
응. 어떻게.
여기, 여기, 여기.
나도 찍어야지.
여기, 여기.
에이, 진짜.
요거, 요거, 요거. 이거 대리석 하는 사람이 찍었나 봐.
응. 선생님.
이걸로 대리석으로 찍었나 봐, 작업할 적에. 여기. 나오잖아, 여기. 아, 좀.
이것 때문에 얼마나 가슴 졸이면서 맨날 잠도 못 자고 그랬어요.
그쵸.
사장님, 기술 너무 좋으세요.
다 조인 다음에 첼라로 한 번 더 이게 조여줘야 됩니다.
3년 동안 고생했는데 바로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고요. 이제 정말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고생 많으셨어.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기술력 정말 좋으세요.
<laughs> 거의 뭐 못 찾는 누수 없으니까 예, 소개해 주세요.
예, 앞으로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이제 못 찾는 거, 도저히 뭐 안 되는 거 그런 거 이렇게 연락해 주시면, 예, 그냥 보통 누수는 그냥 하시면 되고 알아서 하시면 되고 정말 힘든 거 그거 고민해 드릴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그럼 제가 연락 좀 가르쳐 드릴게요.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